이번에도 한 번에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
네, 좋아요. 대단하네요.
다시 버디 기회.
장수연. 나이스 버디.
장수연 다시 단독 선두가 됩니다.
네. 아까 그 말씀드리면 이제 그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를 하는데 이제 캐디가 골프 백을 이렇게 놨는데 그 방향이 어프로치를 하는 방향이라 그래서 실격인가 페널티를 당해서 우승을 못했거든요.
네.
아마추어 때. 좀 억울한 그런 룰이었어요.
네. 이소영도 바로 마무리했고요. 그때 장수연 선수 이름이 장수련 선수였죠.
련이었죠. 네.
아마추어 때 대단한 활약을 했던 선수입니다.
그러니까요. 저도 지금 생각해도 그 룰은 이해할 수가 없는 룰인데요.
아쉬운 기억이 있네요.
아마추어 때 아마 우승을 안 주려고 했던 의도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장수연 선수가 와, 지금 10번 홀까지 14점 추가하고 있는데요. 대단한 기세입니다.